원주 제일감리교회 사월 이십팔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일 오월 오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삼 부 예배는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예배로 드립니다. 유아 및 아동 세례 부모 교육이 사월 이십팔일 삼 부 예배 후 마가홀에서 있었습니다. 세례식은 오월 오일 어린이 주일 삼 부 예배 때 진행합니다. 잠비아 희망선교 합창단 공연이 사월 이십팔일 교회 본당에서 있었습니다. 오월 일일 수요일에 사랑교구 해설이 있는 국내 성지순례가 있습니다. 장소는 강화도 기독교 역사기념관 및 권신일 목사 관련 역사 루트이며 출발은 오월 일일 수요일 오전 여덟 시 교회 주차장입니다. 믿음 일, 이교구 춘천 봄나들이가 오월 팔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교회에서 아홉 시에 출발합니다. 참가 신청은 속장님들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월부터 교구별 속회 심방을 시작하오니 기도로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부터 매주 토요일 새벽 기도회는 응답받는 토요일 새벽 기도회로 담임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며 가정별, 속회별, 선교회별 특송 신청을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청장년 부부 선교회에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일에서 구일까지 필리핀 단기 선교를 진행하오니 참가를 원하시는 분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주시 기독연합회 요청으로 국제 스케이트장 유치를 위한 시민 서명을 일 층 로비에서 받고 있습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최동익 권사님, 윤영미 권사님의 장남 최준혁 군이 오월 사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원주 오크밸리 골프빌리지 조각공원에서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은혜의 시간들로 채워지시길 바라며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